허, 너 지금 도전하는 거니?
어? 아, 이게 뭐야? 아니, 이게 뭐냐고! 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. 아, 찐따 새끼 하나 데리고 논다. 이게 뭔 상황이냐고. 아, 제발, 제발, 진짜 하느님, 부처님, 공자님, 이 상황 좀 제발 어떻게 해주세요. 진짜 다시는 찐따 새끼들 안 괴롭히고, 엄마 말도 존나 잘 듣고, 담배도 안 피고 착하게 살겠습니다.
야, 이 씨. 와, 이 새끼 이제 1학년 순위 결정전 하겠다는 거지? 네가 맨이야 뭐야? 뭘 그렇게 야리냐고 이 씨. 내가 그러면 어이구 형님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그럴 줄 알았냐 이 씨. 너 일로 나와.
아! 아니, 그게 아니고.
아니고 바뀌고 이 새끼 말 네. 언어 추행범 새끼가. 너 같은 약 약강 새끼는 메가약이야 이 씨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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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와, 이 새끼 처맞는 것도 X네. 가 진짜 종이 살렸다. 끝난 줄 알았지? 넌 쉬는 시간마다 조직화에 넌 이제 학교 생활 끝났어. 그리고 학교 끝나고 남아. 아주 반신불수 만들어줄 테니까. 살고 싶으면 자퇴할 생각하고 째. 목숨이냐 졸업장이냐 잘 선택해.
뭐고? 일마 이거 와나 자빠져있노? 싸웠나? 아, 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일마랑 싸운 놈 누구? 당장 안 튀어나오나?
대체 이게 뭔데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? 아씨, 진짜 이제 학교를 어떻게 다녀? 죽자. 죽어버리자. 들 학폭 가해자로 평생 낙인 찍히게 죽어버리자. 집에서 했다간 피가 사방팔방 튈 거고, 그러면 집 개더럽다고 엄마가 난리칠 거 뻔해. 그래, 옥상에서 깔끔하게 가자.
하, 상이야. 자, 상철아 가자. 으아! 아, 미치겠네 진짜. 고층에서 떨어지면 떨어지는 도중에 이미 기절해서 고통도 못 느낀다고 했어. 자, 가자. 아, 가자!
아, 뻑하면 옥상 와서 뛰지도 못할 거면서. 어?